안녕하세요. 신난바이크의 신바입니다. 이번 영상은 BMW 바이크 카페 BMS 안전기원제가 있는 날이에요. 전주까지 투어라서 안전한 투어를 위해 다같이 1차로 집결하여 출발할 예정인데요. 영상으로 보시면서 같이 함께 전주로 달려보시죠. 아침 일찍 1차 집결이라 허기진 라이더분들을 위해서 남봉 형님이 곤약 젤리를 일일이 다 준비해 주셨어요. 남봉이 형 사랑해요. 전국에서 100대 가까이 모이는 큰 행사라서 아주 기대가 됩니다. 자, 동그랗게 서서 서로 인사 나누며 대열을 정하고 있어요. 자, 다들 반가워요. 오늘 안전운전, 무복, 즐거운 추억 함께 만들어요. 자, 이제 모였으니 화끈하게 출발해 볼까요? 고! 숑숑숑!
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JRR.
안녕하세요. 잠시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요. 자, 경기 지역장님의 김효 형님이 오셨어요. 오셔서 저희 라이더분들의 영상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 지역장 김효 형님. 전날 비가 와서 날씨도 아주 화창하고 미세먼지도 없이 아주 달리기 좋은 날이었어요. 조금 오버해서 말하면 이날 도로 전세냈어요. 도로 전세냈다. 가자!
2차 집결지 청북밥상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Hello. こんにちは. नमस्ते. สวัสดีครับ. 4개국어로 인사하는 심바예요.
아, 오늘 편하게 오니까 좋아요? 오늘 100명 앞에 가면 쪽팔려 와요, 우리가. 놀러 왔어, 그냥.
은석이 형 안녕하세요.
너 인사 한 번만 했잖아. 왜 돌아 왜?
아, 영상 찍으면 한 바퀴 다 찍어드리려고.
어? 난 안 했어. 난 안 했어.
라이더 은이다! 사진샷 감사합니다. 대명이 형 왔어요? 반가 반가. 기변 축하해요.
장난하지 마.
청북밥상 2차 집결지에서 반가운 우리 BMS 라이더분들과 인사 나누고 이제 출발합니다.
마게에서 몇 시냐?
인천 지역장님 한돈형의 재롱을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보여주세요! 방금 보신 거 잊어버리세요! 3대가 덕을 쌓아야 함께 탈 수 있다는 텐덤샷 들어갑니다.
최종 목적지에 도착한 전주 성미당입니다. 자, 영상 보시는 분들은 캡처하세요. BMS 카페장 은석이 형이 인사 한 번만 하라고 했는데 에이 모르겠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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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석이 형 최고. 여기는 다양한 BMW 바이크들이 있는 곳. 스쿠터, multipurpose, 투어러, 매뉴얼 바이크, naked, 다양한 바이크들이 있는 카페예요. 네이버에 BMS 카페를 한번 검색해보세요. 한 분 한 분 인사 올리고 성미당으로 입장하는데 전주 큰 형님을 만납니다. 오, 일권 형님 너무너무 반가워요. 식사 전에는 우리도 여자들한테 질 수 없죠. 사진샷 갑니다.
맛있지?
이게 꼬들꼬들하니 맛있어. 누룽지까지 갈 때는 맛있네요.
어, 이거 찍고 있어요?
난 솔직히 똑같은 맛인데? 어디랑? 김밥 천국이.
네. <laughs>
형,
성민 형님의 농담이었고요. 너무 맛있게 먹었더니 여기 성미당의 또 영규 우리 회원님 형님께서 한 그릇 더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한참 먹을 때야.
저 7kg 빠졌어요.
근데 얼굴이 더 잘생겨진 것 같아요.
뭘 잘생겨.
라인이 좀 나오잖아.
응, 그러니까.
양기 있게 보이지.
애들 32살은 30살 같아, 그냥. 20살 같아.
사랑해요, 경호 형님.
너 아직 코로나 안 나왔냐? 후유증이냐?
아, 진짜야.
너 후유증이구만.
아니, 진짜야, 진짜.
진짜? 너 지금 눈 되게 피곤해 보여. 충혈됐어.
난 어저께 2시간, 어저께 말했잖아.
야, 나는 몇 살 같이 보여?
식사 후에 야외에서 영규 형님께서 지원해주신 커피 트럭으로 음료 한잔하며 후식을 즐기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이제 이벤트 경품 추첨과 안전기원제를 준비할 건데요. 먼저 일단 추첨번호를 받습니다. 참가한 모든 라이더분들께 BMS 카페에서 떡을 증정해줬어요. 잘 먹겠습니다. 자, 이제 이벤트 경품을 시작합니다. 학아빠 당첨 축하드려요. 우리 재학 형님 축하 축하 축. 다음은 한돈이 형 엔진오일 축하드립니다. 그거 먹는 거 아니에요. 먹으면 안 돼요. 축하드려요. 이어서 우리 남봉 형님도 당첨 축하드립니다. 남봉 형님. 난 없나? 나다. 일어나 신바야. 우리 아란 형수님 축하드려요.
형님이 마니한테 데칼권 줬어. 야, 대박.
가장 큰 경품 1등이 120만원 상당의 데칼인데요. 명산 형님이 당첨되셨으나 1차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양도를 하셨고 2차는 당첨되신 분께서 데칼 하신 지 별로 안 되셨다고 만형한테 2차를 양도를 하셨네요. 아, 훈훈합니다. 만형 축하해. 법률 상담소 이지훈 사무장님께서도 오셨습니다. 지훈 형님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명선님께서 단체샷을 찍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전주 한옥마을로 이동합니다.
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
전주는 벌써 벚꽃의 개화를 알렸어요.
야, 2만 원이 기름을 넣겠다.
여러분은 지금 충청도 커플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 다 타고 들어왔는데. 여기를?
성민 형님 너무 반가웠어요. 일건 형님 나중에 또 봬요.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신바의 인기는 바이크 타고. 감사해요 전주분들. 우리 나중에 또 봐요. 우리 사랑은 다음 생에. 안녕. 아쉽지만 서울 끝자락 와서 이제 헤어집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또 봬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부자됩니다.